사도 요한은 가르치는 주제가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느냐, 이 문제를 다룹니다. 1장에 보면 내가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쓰면 여러분과 우리 사이에 사귐이 있게 하고, 이 사귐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 있게 하려 합니다. 이게 사귐이란 것이 교제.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한가, 그 주제를 지금 전개해 나가는데, 그 교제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 죄인들을 위한 십자가의 속죄 사역, 이것을 통해서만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동행하는 중에 죄가 발생하면 끝난가? 하나님을 믿다가 어떤 죄가 터지면 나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끝이다. 어떻게 이러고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는가? 이런 절망에 찾아올 때, 이런 절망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대처할 때 우리에게는 대언자가 있다. 그러니까 죄가 발생해도 회개하고 돌이켜서 교제를 지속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다. 이걸 언급해 줍니다. 이 본문 세 구절에서 이 부분을 다룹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때 이 부분을 신중해라 하는 것을 세 구절을 통해서 말하는데, 독특한 어휘들을 사용해서 이 부분을 설명합니다. 사도 요한이 설명한 독특한 어휘, 첫 번째가 알 것이요, 알 것이요. 2장 3절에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 알 것이요. 신약 성경은 교리와 적용이 분리되지 않습니다. 진리를 먼저 딱 선포하고 그 진리에 대한 실천과 적용 부분을 언급합니다. 진리 따로 적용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인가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요한은 위대한 진리를 소개하면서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들은 또렷하게 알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에서도 1장 10절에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면 또렷하게 알고 있는 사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즉 요한일서를 기록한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영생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이런 확실한 교리를 믿지 않는다는 말은 성경 자체를 불신하고 하나님 믿지 않는다는 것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간결하게 지금 요한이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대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면 내가 알고 있어야 될 것이 뭔가?
사도 요한은 이것을 두 가지를 또렷하게 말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 아들, 딸들이 알고 있어야 될 내용입니다. 뭘 알아야 될까요? 여기 첫 번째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됩니다. 이건 명확하게 말하죠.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 예수님을 아는 줄로 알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려고요? 우리의 대언자. 대언자 말이 무슨 뜻이라 했지요? 변호사. 하나님의 재판관으로 앉아 계신데 지금 법정을 그림을 지금 연상하면 돼요. 하늘 법정에 창조주 하나님이 법관으로 재판관으로 앉아 계셔요. 그런데 죄인들이 그 앞에 소환됐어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앞에 죄인들은 그 자리로 즉사를 해야 됩니다. 그분 앞에 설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옆에 누가 있냐면 대언자가 계시다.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서 그분이 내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변호를 해줘요. 변호를. 내가 하나님으로서 성자 하나님으로서 인간의 몸을 입고 내 땅에 내려가서 이 사람의 죄를 십자가로 청산했고 이 사람은 나를 믿고 죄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대언해주면 돼요. 그분이 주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시는 거예요. 그 대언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어긴 적이 없는 그리스도. 이런 대언자를 확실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도저히 구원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 우편에 대언자가 있다. 이걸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아는 거예요. 대언자로서 우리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변호해 주는 분이 서 계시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성도로 살다가 상식 이하의 죄가 터지면 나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끝났다. 나는 버림받았다. 나 같은 사람 하나님의 자녀를 할 수가 없다. 이런 절망의 생각에 찾아올 때 하늘 우편을 보란 거예요. 거기에는 우리 대언자가 있다. 그분의 십자가의 속죄 사역과 손발에 못 자국 창자국을 보여주면서 내 죄를 갚았다고 말해준 그 분을 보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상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것이 본문의 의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우리 대언자로 아는 게 첫 번째로 알아야 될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십시오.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신 분이라. 예수님을 아는데 대언자랄 뿐 아니라 화목 제물로 하나님과 내 사이에 죄로 막혀진 그 문제를 예수님이 십자가로 처리하셨어요. 하나님과 나의 죄 때문에 원수지간 된 것을 예수님 십자가의 속죄 사역으로 화목을 이루셨어요. 예수님을 아는데 이 두 가지로 알라는 거예요. 대언자시다. 하나님 우편에서 내 죄를 하나님께 대언해주는 변호사다.
그 다음에 그분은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제물로 삼아서, 화목제물이란 말은 구약 제사 용어에서 빌려온 것이죠. 제사 제도에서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가려면 짐승을 끌고 가서 용서를 구해요. 성전에 가면 제사장이 있는데 제사장한테 짐승을 끌고 가면 제사장이 가져온 사람은 짐승에다 손을 얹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죄가 짐승에 전가됩니다. 그 짐승을 자기가 칼로 죽입니다. 칼로 죽이는데 죽이는 방법이 혈관과 심장 두 군데를 정확하게 딱 찔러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될 때는 짐승이 파닥거리면서 막 난동 피우는데 그 짐승을 심장을 찌르든지 혈관을 따든지 해가지고 그 짐승의 눈을 보면서 죄인이 그걸 죽어요. 그러면서 느끼는 것이 내 죄가 이 짐승을 죽게 하는구나. 그래서 그 제물이 속죄제로 그 잡아가지고 껍질을 벗기고 토막을 내가지고 제단 위에다 올려놓고 불을 태워서 그걸 다 태워요. 그리고 예배자는 끝까지 거기 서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자기 죄 때문에 관계가 틀어진 부분을 그 방법으로 용서하고 회복해요. 구약에는 제사장과 화목 제물이 분리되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는데 자기 몸을 제물의 자리로 올려놔요. 그리고 자기 몸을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져요. 이게 화목 제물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화목 제물이다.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오셔서 여러분과 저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서 죄값을 하나님의 형벌을 다 받아서 갚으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의 자녀는 알고 있을 게 두 가지인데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 대언자로 알아야 되고 그분을 화목제물로 알아야 된다. 온 세상의 죄를 위한 분이다. 이 말은 지난번에 해석을 했지요. 불신자들까지 다 세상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속죄 사역은 모든 인간의 죄를 다 처리할 만큼 효과적인 속죄 사역이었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여기 온 세상은 보편적 구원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인간은 천국 간다. 죄 지어서도 예수님 안에 다서 천국 간다. 그런 뜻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죄를 용서할 만큼의 분량의 속죄 사역이 십자가에 이루어졌다. 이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주 예수님을 알아야 된다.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데 두 가지로 알아야 돼요. 대언자로, 화목제물로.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데 예수님이 어린아이로 마리아의 몸에서 출생했다. 베들레헴에 태어났다. 12살 때 성전에 가서 제사장과 의논하고 성경을 토론했다.
그리고 목수로 33년 살았다. 이런 내용은 정보예요, 정보. 이런 정보를 아는 것을 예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요한이 지금 말하는 알아야 된다, 알 것이요, 저를 아는, 안다 말은 개인적으로 체험적으로 주님을 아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체험적으로 아는 것. 우리의 교제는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인데 과연 주님을 체험적으로 알고 있는가? 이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를 또렷하게 알아야 돼. 체험적으로 아는데 그분을 대언자로, 화목제물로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알고 있어야 될 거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여러분 예수님 안에, 이건 믿으십니까? 여기 이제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여기까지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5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자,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3절에도 그렇고 4절도 그렇고 5절도 그렇고, 그리고 6절에서는 저 안에 거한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자는 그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 이것을 알아야 된다. 예수님과의 깊은 가까운 관계 속에 있는 것, 예수님과 신비적인 연합 상태에 있는 것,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것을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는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예수님이 머리, 우리는 그 몸에 결합된 지체들. 연합, 예수님과의 연합 관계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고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이것을 알아야 된다. 연합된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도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지요? 포도나무, 우리는 그 가지. 가지가 포도나무는 유기적 연합체예요. 분리될 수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연합된 상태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양분을 흡수해가지고 그것으로 하나의 아들, 딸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영적인 양분을 흡수해가지고 그 능력과 힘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도 그런 유기적 관계를 말합니다. 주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서 들어와서 그 생명력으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리스도의 연합관계를 지금 그렇게 설명합니다. 중생에 대해서도 거듭남에 대해서도 신약성경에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예수 믿으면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신다고요? 예수님이 계셔요. 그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예수님과 독립적으로 내 노력으로 선행으로 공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려고 사는 게 아니라 그 율법주의예요. 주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그분이 내 안에서 인생 핸들을 잡고 왕으로 주인으로 나를 통제하고, 나는 그 주 예수님의 통제와 인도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말은 그런 뜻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사람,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나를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주님이 내 안에, 주님이 내가 주님 안에, 이런 신앙 고백을 하고 하루를 출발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가지의 내용을 어떤 식으로 알 수 있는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지금 사도 요한이 기록을 할 때 그 편지를 받는 교회 안에는 영지주의자 이단이 들어왔습니다. 영지란 말은 영적인 지식, 우리 집단은 특별한 영적인 비밀 지식을 가지고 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이단들이 들어왔습니다. 이 영지주의자들은 특별한 신비적 체험을 주장했습니다. 특별한 지식, 하나님 믿으면 특별한 영적인 감각, 예를 들면 환상 중에 주님이 빛처럼 나타나는 것을 본다든지, 여러분 간증한 분들 중에 그러지요. 불덩어리를 받았든지, 기도하다가 확 불이 와가지고 뜨거워가지고 대불렸대요. 그리고 방에서 기도하는데 환한 빛나는 주님이 오셔서 아무개야 불러주든지, 그런 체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체험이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증명하는 거죠. 그런 체험들, 신비로운 체험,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 봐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에서 영지주의자들 자꾸 그런 체험을 가지고 이렇게 돼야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신비로운 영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덤벼드는데 그것이 진짜인지 참인지 테스트해 봐야 된다. 영들을 시험하고 검증해라. 그런 영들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테스트해봐라. 사도 요한이 이렇게 그 기준을 제시합니다. 왜냐하면 영들 중에는 적그리스도의 영도 있고 거짓 영들도 있기 때문에 마귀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여기서 예수 믿는 사람이 믿는 과정의 신비로운 체험 자체를 부정한 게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신비로운 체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반드시 엄밀하게 시험하고 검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검증하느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지 예수님 밖에 있는지 이걸 어떻게 검증할 수 있느냐, 어떻게 시험할 수 있는 것이냐.
그것은 불덩어리를 보았거나 빛나는 주님과 천사를 만났거나 그런 방식으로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요? 오늘 본문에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을 알 것이요. 무엇으로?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과연 내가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있는가? 이것을 통해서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인지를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계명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인가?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인데 그분의 자녀답게 살아야지. 그런 마음 자세를 말합니다. 계명을 지키고자 하는 큰 목적은 그분을 즐겁게 해야 되는 거. 계명을 지키면 복, 안 지키면 벌 받아서. 그래가지고 계율, 법칙, 힘들어도 그 계명을 막 즐겁게 지켜내는, 여기 계명을 지키는 의도가 아닙니다. 그게 율법주의 신앙이에요. 자기 노력과 힘으로 계명을 온 힘을 다해 지켜내서 복받고, 못 지키면 벌받고, 그런 노선에 있는 것이 율법주의 신앙이에요. 근데 계명을 지키는 가장 큰 목적이 뭐예요? 나를 부르신 분을 즐겁게 해요. 즐겁게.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죄에서 건져내시고 그분이 너무도 위대하고 그분의 사랑이 너무 커서 그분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온 인격을 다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태도, 그게 있느냐. 그게 여러분 속에 그게 있으면 하나님의 아들, 딸, 내가 주님 안에 있고, 그게 없으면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기준을 말하고 있어요. 계명을 지키면, 4절에서도 이걸 반복해요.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주님이 나한테 뭘 원하신지 알아요. 그리고 내가 그 주님을 어떻게 섬겨야 될지 알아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십계명 말씀, 산상수훈 이런 것들이 주어져요. 그래서 신약성경의 도덕적인 윤리적인 계명들이 수없이 주어집니다. 그것을 이걸 지키면 복받고 안 지키면 벌받고, 그런 차원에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만드시고 죄에서 그렇게 속죄사역을 통해서 나를 구원시켜줬는데 이번을 내가 어떻게 기쁘게 할 건가? 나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즐겁게 해드린 것인가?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계명은 그 진로를 방향을 가르쳐준 안내 지침서예요. 그런 면에서 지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입니다. 그분을 안다, 이 말은 그분과 함께 걷는다, 그런 뜻이에요. 동행한다. 이게 성경에 이런 식으로 이것을 많이 표현했습니다. 우리 인생을 자꾸 걷는다, 행한다는 말로 많이 표현하는데 창세기 6장 9절에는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다. 창세기 10장 1절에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해 완전하라. 요한복음 8장 12절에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에베소 5장 8절에도 같은 표현인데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수님 믿고 난 뒤에 세상을 떠날 때까지 긴 여정을 우리 예수님의 손을 꼭 잡고 같이 동행한다, 함께 걷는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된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2장 3절에 예수님에 대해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에 보면 다 내게로 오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 믿으면 우리 안에 오셔서 나와 같이 사십니다. 내 속에서 능력을 줍니다. 그러면 그분의 멍에가 쉽고 가볍습니다. 그때 쉼을 얻습니다. 쉼, 안식. 이게 신앙의 비밀입니다. 이렇게 긴 여정을 주님과 함께 걷는데 주님의 모습에서는 겸손과 온유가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배워, 그러면 내가 쉼을 얻는다. 이게 주님 모습이죠. 사도 요한에 따르면 자신에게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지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지 이것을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다. 이것은 흥미진진한 것이나 환상이나 체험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과 똑같아지고 싶은, 주님의 행적을 따르고 싶은 간절한 소원이 있느냐, 이것이 내가 주님 안에 있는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안전한 테스트로 주어진 것은 어떤 새로운 지식에 대한 신비적 체험, 영지주의가 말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계명과 그분의 말씀을 지키고 그분이 걸으시던 길을 따라서 걷기를 바라는 열정이 있느냐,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화목제물로, 대언자로. 그러면 그 주님께 보답하고 그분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신앙 행동들이 나옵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정리하면 첫 번째 읽습니다. 시작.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의 교제가 중요합니다. 신앙생활 하나님의 교제에서 기쁨이 나옵니다. 그 기쁨이 하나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원천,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면 그때 기쁨을 상실하고, 기쁨을 상실하면 거의 불신자와 같은 수준으로 추락합니다. 근데 그 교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을 알게 되면서 그 하나님과의 교제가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그분 안에 있다는 것도 알아야 그 교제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요한 사도가 지금 전하는 복음의 핵심 부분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분 안에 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대언자로 화목제물로, 이 두 가지 지식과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그 연합 진리, 이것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지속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여부를 보면 압니다.
주님의 계명을 순종해서 그분을 즐겁게 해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내 속에 있는지, 이것을 보면 내가 주님 앞에 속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계명의 최고 목적은 지키면 복받고 어기면 벌받는다. 계명에는 그 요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최고의 정신은 나를 사랑하시고 창조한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죽기보다 싫어하고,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특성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 나를 사랑하신 아버지를 배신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 때문에 죽으셨는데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인데, 그래서 죄 짓는 것도 그렇게 싫어하고 그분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라면 어떤 계명이든지 온 인격을 다해서 순종하고 싶은 그런 심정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다. 그분과 연합된 사람이다. 사도 요한은 복음 진리 안에서 주님과 교제 부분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